복수의 언론에 따르면 스타벅스 매장에서 중국인으로 추정되는 손님들이 치킨과 소주를 먹는 모습이 포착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어제 온라인 커뮤니티에 스타벅스에서 소주 치킨 먹는 중국인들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습니다. 사진은 같은 날 오후 경기도 양평의 한 스타벅스 매장에서 촬영됐으며 67명의 중국인 관광객이 음료를 시키고 테이블에 소주와 치킨을 올려둔 채 먹는 모습이 담겼습니다. 게시글에는 보기 불쾌하다, 상식 이하다 등 비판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스타벅스 관계자는 매장 파트너가 즉시 취식 금지 안내를 했고 고객은 바로 음식물을 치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외부 음식 반입 금지에 대해 대부분의 고객이 준수 중이라며 일탈 행위에 보다 철저한 대응 가이드를 세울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경복궁 돌담, 한라산, 제주 시내 등에서 중국인 관광객의 대소변 민폐가 잇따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